네, 안녕하십니까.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. 어, 오늘 안산개미님하고 저하고 어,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어, 오늘 휴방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오늘 장이 좀 많이 안 좋아요. 오늘 다 개파락 좀 시작해서 지수가 어, 좀 장이 좋진 않은데 어, 그래도 지금 안산개미님이 추천하신 종목 그리고 제가 리뷰 드리는 종목 어, 일단은 어, 요번 주 금요일까지는 좀 하락장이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단순 조정이라면 어쨌든 간에 다시 반등은 분명히 나올 거기 때문에 어, 일단은 불안해 하시지 마시고 어, 일단 계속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오늘은 이제 수요일, 오늘은 휴방을 진행하고 어, 목요일하고 이제 금요일 오늘 이틀 동안 이제 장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신경 써서 어, 방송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어, 개인적인 사정으로 둘 다 좀 쉬는 점 이해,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어쨌든 간에 좀, 음, 잘, 좀 마음이 지수가 빠져가지고 아마 다 아마 주가가 많이 빠졌을 거예요. 그래도 어, 좀, 어, 마음 이제 조절 잘 하시고 어, 좋은 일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, 하고 어, 지금까지 저희가 추천 나간 종목들 그래 왔기 때문에 어, 좀 믿고 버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튼 오늘은 좀 쉬도록 하겠고요. 어, 내일 다시 한번 저희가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